홀록산, 독소루비신 항암을 시작하기 전 나는 타진과 아이알코돈으로 통증을 조절하고 있었는데 이십사 시간 통증에 시달리고 있었고 횡단보도를 제시간에 건너기 힘들 정도로 숨이 찬 상태였으며 혼자서 몸을 일으키지 못해 잠자다 화장실이 가고 싶을 땐 엄마를 불러 엄마의 부축으로 겨우 몸을 일으켜 화장실을 다녀오곤 했다. 입안의 혹도 커지면서 치아가 맞물리지 않아 음식을 씹을 수 없는 상태였고 식욕이 넘치는데도 불구하고 씹을 수가 없으니 혀로 으깨 먹을 수 있는 부드러운 죽만 매일같이 먹었다. 노래. 너무 부르고 싶었지만 호흡이 한마디도 채 차지 못했다. 그랬던 내가 일 차 항암 이후 많은 것들이 좋아짐을 느꼈다. 혼자 몸을 일으킬 수 있게 되었고 걸음걸이가 빨라져 횡단보도를 건너는 것도 거뜬해졌으며 음식도 조금씩 씹기 시작했다. 무엇보다 밤낮 없이 시달리던 통증이 조절되기 시작했다. 물론 약이 바뀌었다. 타진 복용을 그만두고 마약성 패치 펜타닐 이십오짜리를 몸에 붙이기 시작했다. 이게 그 미국에서 마약에 중독되어 좀비처럼 걸어다니는 영상 속 그 사람들이 사용한 그 약이 맞다는데 잘못 사용하면 그 정도로 위험한 약이라고는 하지만 나처럼 통증이 심한 환자들에게는 정말 소중하고 고마운 약이다. 물론 이 패치를 붙이고 있다고 해서 통증이 완전히 영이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삶의 질이 굉장히 높아졌다. 이러저러한 기대감으로 이 차 항암까지 잘 버텨내고 중간 씨티를 찍었다. 그런데 사진상으로는 기대했던 것만큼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었다. 항암 전 저 상태로 어떻게 살아 숨쉬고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하얗던 양쪽 폐는 이 차 항암을 거치면서 조금 거뭇거뭇한 부분이 생겨났다. 늑골 쪽에 거대하게 자리 잡고 있는 가장 큰 암세포는 여전히 그대로였다. 그리고 얼굴 쪽. 얼굴 쪽은 나의 체감과는 반대로 혹이 자라났다고 했다. 오 점 칠 센티미터에서 육 점 일 센티미터로 커졌다고. 그렇지만 이십 퍼센트 이상 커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현재 항암약을 그대로 치료하기로 했다. 씨티 경과에 나는 또 한 번 겸허해졌다. 조금 살 것 같다고 까불고 돌아다닐 때가 아직 아니구나. 더 조심하고 더 내 몸을 돌봐야 할 때구나 싶었다.
사 차 항암까지 마치고 또다시 경과를 확인하게 될 것 같다. 하지만 살 것 같은 나를 가만히 보낼 순 없다. 하고 싶은 일이 너무나 많은 나에게 귀하디 귀한 하루. 아주 예전에 소아암 환우들을 위한 곡을 만들어보면 어떻겠느냐는 어느 수녀님의 요청에 글을 쓰고 곡을 붙였다. 녹음만 남은 상황이었다. 몇 주 전까지만 해도 한마디도 채우지 못하고 끊어지는 호흡에 아, 나는 이제 노래할 수 없으려나 보다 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두 번의 항암 후 호흡도 차츰차츰 좋아지기 시작했다. 마음껏 노래하기엔 한참 부족한 호흡이며 예전의 황수정의 호흡에 비하면 택도 없이 짧은 호흡 상태이지만 그래도 조금씩 다시 노래가 되었다. 그것만으로 감사했다. 오로지 그 마음 하나로 삼 차 항암 바로 직전에 녹음을 마치고 왔다.
꽃잎이 손을 내밀어 살금 살금 다가가 나의 손을 내밀어.
병원은 온통 하얗다. 모두가 잠든 고요하고 하얀 병실 창문 너머로 초록색 ip사귀가 손을 내민다. 꼬마는 그 ip사귀 손을 잡고 미끄러지듯 병실 밖으로 나가 알록달록한 꿈을 꾼다. 주렁주렁 달린 링거로부터 자유로워져 고래 등을 타고 하늘 높이 오르는 꿈. 독한 항암 치료로 다 빠져버린 민머리에서 찰랑거리는 긴 생머리가 자라나는 꿈. 늘 침대에 의지하던 몸은 자유자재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기운이 없던 목소리에 우렁찬 힘이 생기는 꿈. 아주 평범한 꿈. 지금은 삼 차 항암을 하러 병원에 들어와 있다. 처음으로 창가 자리를 배정받아 창문 너머 세상을 바라본다. 잘만 굴러가는 세상. 나만 멈춰있는 것 같은 세상. 아니, 난 이 자리를 가만히 지키고 있는 것만으로 기특한 세상. 불공평하다는 생각에 눈물이 핑 돌았다. 감정의 반복이다. 어떤 날은 살아있는 것만으로 눈물나게 감사하다가 또 어떤 날은 현실적인 한계를 마주하고 좌절하기를 반복한다. 평범한 꿈은 사실 나의 꿈이다.
곡은 내가 소속되어 있는 가톨릭 생활성가팀 열일곱이다에서 올해 십이월 십칠일에 발표될 예정이다. 소아암 환우들을 생각하며 만든 곡이지만 평범한 삶을 꿈꾸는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는 노래면 좋겠다. 이번 항암도 잘 견뎌내길. 고마운 나야. 사랑하는 나야.